인생의 장벽이 다 있어요. 남들에게 다 공개할 수 없는 내 인생의 수없는 장벽들이 여러분 앞을 가로막고 있죠. 그때 여러분이 어떻게 하면 이 상황 앞에서 내가 물처럼 유연해질 수 있을까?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가정에 어려움을 주었을 때 무릎 꿇고, 하나님, 내 생각은 이랬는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입니까? 라고 물을 수 있는, 그 물음을 던질 수 있는 사람, 저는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의 빛이 임하는 줄 믿습니다. 저는 여러분의 가정도 여러분의 운명도 그렇게 만들어 가기를 축복합니다. 여러분 앞에 혹시 장벽을 만나셨다면 하나만 생각하지 말고 또 다른 길을 만드시는 유연하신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갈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축복하고, 특별히 내 안에 교만, 욕심, 비교라고 하는 장벽이 생기거든 이 자존심의 본능을 내려놓는 선택을 하시고 겸손의 자리에 설 수 있는 결단이 있으셔서 주님과 함께 이건 역시도 넘어서는 아름다운 인생이 펼쳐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.